안녕하세요. 네스타일로 하임입니다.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이상할 거예요. 우선은 오늘의 시청자분이세요?
안녕하세요.
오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신청해 주셨나요?
저 어중간한 머리 때문에 뭐 어떻게 스타일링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 얼룩진 머리색 때문에 지저분해 보여서 신청하게 됐습니다.
음,
네.
좀 약간 답답하기도 하고 너무 무거운 느낌도 있고 그렇죠.
네. 네네네.
그거는 약간 레이어드 커트를 하면은 그걸 해결할 수 있어요. 층을 좀 내서 모발 끝에를 좀 살랑살랑 거리게 커트를 하면은 좀 무거운 느낌도 사라지고, 레이어드 커트 하면은 옆머리가 좀 짧아지거든요. 그래서 머리를 길었을 때 많이 답답한 느낌이 안 들어요. 그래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
그걸로.
할까요?
네네.
좋아요. 예. 저희 오늘 제 레이어드 커트를 하잖아요. 근데 이 커트가 거지존이시거나 머리를 기는 중이세 하면은 너무 좋아요. 왜냐면 우선은 머리를 길 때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 머리가 답답해지는 거거든요. 근데 레이어를 내면은 안 답답해요. 가벼워져서. 그래서 기르기 엄청 편해요. 그 실은 저도 단발을 엄청 오래 하다가 머리를 지금 처음 길러봐요. 레이어드 커트하고 기를 수 있었어요.
그럼 혼자 레이어드컷 하신 거예요?
이 뭔 개소리야!
아니, 아니, 저 부탁해줘. 저 혼자 하면은 큰일 나요.
아니, 궁금해가지고.
아.
뭔가 디자이너분은 그러실 것 같아.
이제 얘가 가장 짧은 층이 될 거예요. 근데 주로 많이 지금 기장에서 하는 게 한 턱선 정도 많이 하시거든요. 고객님 어느 정도로 할까요?
모르겠는데?
턱선보다 살짝 길게 할까요? 조금 처음 해보시는 거니까.
네네. 어머, 단발 아니에요? 어머, 아니에요.
근데 지금 기장에는 아예 건들지 않아요. 커트를 할 때 옆머리를 좀 길게 잘라요. 왜냐면 뒤로 들어가면은 얘가 짧아지거든요. 그래서 길었는데 그걸 잘라내서 좀 짧은 느낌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머리 한번 말리고 볼게요. 별로 티 많이 안 나죠?
네.
안 부담스럽죠?
네. 아, 근데 뿌리 쪽이 조금 비어있는 것 같아가지고, 종, 종소리가.
아, 근데 이 부분은 모질이 좀 직모이신 분들은 거의 다 그러시거든요. 그 이거는 뿌리를 살리는 드라이를 하시면 돼요.
아,
날씨가 진짜 좋네요. 이게 여름이네 그냥.
여름 좋아하세요?
아니요. 날씨가 진짜 좋네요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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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여름 옛날엔 좋아했는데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. 여름. 겨울에는 그냥 계속 입기만 하면 되잖아요. 여름은 끝까지 벗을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쵸?
그래도 막 바다 가고 놀러 갈 수 있잖아요.
어, 그건 그렇죠. 뭔가 깔끔해지고 있는? 약간 세련돼지고 있어요.
디자이너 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? 일 년?
일 년 좀 넘었나? 근데 저는 인턴 생활을 좀 오래 했어요. 그걸 한 육 년? 왜냐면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했거든요.
좋아서 이 일 하신 거예요?
맨 처음에는 별로 싫었는데 하다 보니까 좋더라고요. 원래는 그런 거 하고 싶었어요. 막 가수, 아이돌, 아 이런 거.
어, 잘 어울려.
저는 아이돌이 너무 하고 싶었어요. 근데
잘 어울려요, 진짜. 아니, 저
감사합니다.
근데 부모님이 엄청 싫어해서 저희 엄마도 미용을 했거든요.
아, 어,
그냥 자연스럽게 디자이너가 됐어요. 어, 우선은 커트가 다 끝났어요.
아, 네.
음. 우선 집에서 드라이 하실 때 이 두상이 반을 나눠줘요.
음,
여기를 한 뭉탱이를 다 잡아요. 잡고 손에 힘 뺀 상태에서 안으로 살짝만 넣어요. 진짜 살짝만. 이 정도만?
음,
이 정도만 넣으면 돼요. 여기도 잡고 한 삼 등분을 나눠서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옆에 한번 볼래요?
음,
그러면 층, 층, 층 이렇게 나서 이렇게 좀 더 약간 가벼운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.
어, 네.
근데 드라이 하니까 느낌이 좀 다르죠?
네네.
근데 어떤 머리든 드라이를 해야 예뻐요.
음.
커트로는 <laughs> 어려워요. 이거 옆머리 만들어 놓은 거 있죠? 얘네를 다 잡아요. 잡은 상태에서 매직키로 눈, 눈으로 데리고 와요. 눈으로 데리고 온 다음에 바로 뒤로 슝 넘겨요.
어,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거 옆머리 잡고 눈으로 데리고 온 다음에 눈으로 데리고 와요.
네네. 음.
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뒤로 슝 넘겨요.
어, 쉬운데요?
엄청 쉽죠? 근데 하면 어려워요. 이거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
아,
하면은 옆에 라인 볼래요? 요렇게 떨어져요.
음,
이거를 뒤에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어려우면은 뭐 볼륨 매직이나 C컬펌 같은 거 하면 되는데, 하고 오일을 이런 바디 오일이나 그런 걸 발라도 되는데 헤어 오일 발라주는 게 좋아요.
음,
한 세네 펌프 좀 많이 짜서 자꾸 모발 끝쪽 위주로만.
네.
그러면 이렇게 좀 더 가벼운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.
어, 마음에 들어요.
그럴 줄 알았어요.
다음엔 더 층 내봐야겠어요.
음, 더 가볍게 해도 예쁘네. 그리고 숱이 없지가 않아요.
없는 줄 알았어.
네. 괜찮으세요?
네, 좋아요.
아,
감사합니다.
네, 끝났습니다. 어떠세요?
마음에 들어요.
마음에 들어요?
네.
네, 마음에 들어할 줄 알았어요.
다음에 더 층 내보고 싶어요.
음, 좋아요. 근데 진짜 좀 더 가볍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.
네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쁘게 해주셔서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